안녕 얘들아. 오늘은 바로 오과의 마지막 네 번째 재미있는 어, 판매와 관련된 심리 이야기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Your friend asks you. 자, 당신의 친구는요, 부탁합니다. 당신에게. 자, 뭐를 부탁하냐면 to walk, 걸어달라고. 어디까지? To the playground, 놀이터까지. With her, 그녀와 함께. 그래서 그녀와 함께 친구가 어, 나 놀이터까지 데려다 줘 라고 부탁한 상황이에요. You say you're busy. 당신은 말하죠. 당신이 바쁘다고. 하지만 그녀는 부탁합니다. 당신에게 뭐를 부탁하냐면 to walk. 걸어달라고, 데려다 달라고. 어디까지? To the corner. 바로 모퉁이까지만. Instead, 대신에. 아까는 놀이터까지 가달랬고 이번에는 그냥 모퉁이까지만 이라고 부탁을 한 상황이에요. It's not far. 자, 그곳은 멀지 않아요. 그래서 당신은 동의합니다. When you get there. 당신이 도착할 때 그곳에. 그녀는 물어요. 또 요청해요. 당신에게 to go. 뭐 해달라고? 가달라고. A little farther. 자, farther 하면 우리 far이라는 먼 이라는 어, 형용사 부사의 비교급이 farther이고요. 그리고 최상급이 farthest입니다. Far, farther, farthest. 근데 조금 더 멀리 가달라고 부탁해요. 그럼 모퉁이까지 갔는데 거기서 조금 더 달라고 해. The pattern repeats. 그 패턴은 반복됩니다. 뭐 할 때까지? 당신이 도착할 때까지. 어디에? 어, playground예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요. 되게 중요한 문법 구문이 나왔는데요. Ask라는 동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Ask는 묻다란 뜻도 되지만 부탁하다란 뜻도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 ask가요. 묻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면 어, 뭐 질문을 묻다, 어, ask a question 이런 식으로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와서 얘는 삼형식이 돼요. 근데 이 번 얘를 부탁하다라고 해석을 하면 누구누구를 부탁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에게 뭐 해달라고 부탁하냐면 이거 해달라고 부탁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것을 몇 형식이라고 하냐면 오형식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ask라는 동사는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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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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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T, O. 자, 문법 시간에 배운 친구들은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아마 알 거고요. 배우지 못했던 친구들은 다음에 이제 이 정도 이제 reading을 하는 친구들은 곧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ask는 무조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냥 아무, 아무거나 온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to 부정사가 같이 쓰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어요. 여기도 to go 이렇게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얘는 다 오형식 동사로 사용된 거고요. 자, 그럼 지금 첫 번째 문단에서는요. 음, 친구가 어, 부탁하는 친구가 부탁하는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친구의 부탁과 수락하는 그 상황에 대해서 예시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계속되는 친구의 부탁과 관련된 상황 예시. 자, 지금 보시면 앞에 예시가 어떤 걸 썼냐면 맨 처음에 아, 놀이터까지 가줘 했는데 거절을 했어. 그랬더니 아, 그러면 코너까지만 가줘. 그래서 오케이. 근데 코너 갔더니 어, 좀만 더 가줘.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결국에는 끝은 또 동, 놀이터에 도착하게 되는 거죠. This is foot in door technique. 자, 이것이 바로 자, 테크니크 하면 우리가 기술이란 뜻이고요. Foot in door, 면전에서 문 닫기 기법이라고 해요. It is a classic strategy. 그것은 입니다. 고전적인 전략이요. 어디서? In sales, 영업에서요. A long time ago, 오래전에 이 sales people, 어, 판매원들은 went, 갔어요. 자, from A to B. 집에서 집으로, 즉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판매를 했대요. 우리 이것을 방문 판매라고 하죠. To prevent this, salespeople would sometimes put their foot. 자, 어, 지금 뭔가 좀 연결 이상한데요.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자, 일단은 to 다음에 동사 원형, to 부정사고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사적 용법이고요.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영업사원들은 would 동사 원형. 자, 이때 would는 조동사, 뭐뭐 하곤 했다. 즉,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요. 조동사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 잘 왔고요. 가끔씩 놓곤 했대요. 그들의 발을 어디에? In the way of the door. 문 앞에요. 문길. 그러니까 즉 문 쪽에 발을 걸어 놓는 거예요. So it couldn't be closed. 그래서 그것이 수동태입니다. 닫히지 못하도록. 즉 여기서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앞에 나왔던 문을 말하는 거고요. 문이 못 닫히도록 발을 안에 끼워 넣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요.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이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앞에 지금 아무리 봐도 이것이 나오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이걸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자, 지금 두 번째 문단에서는 바로 위에 나왔던 이 foot in door 이라는 테크닉이 어떻게 유래가 됐는지 바로 어, foot in door 테크닉, 그냥 면전에서 문 닫기, 면문, 면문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면문 기술의 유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어떻게 사용됐는지, 어떻게 오게 됐는지 이야기가 나오고요. The foot in the door technique. 자, 이 기술은요, 사용해요. 작은 요구를요. Each new request. 각각의 새로운 요구는 is not that big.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게 큰. 그러니까 이제 조금 조그만 계속 요구들을 하는 거야. 근데 추가되는 요구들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 거죠. By focusing. 자, by는 전치사, 뭐뭐 함으로써. By focusing on getting one small yes. 자, 그냥 작은 부탁에 허락을 받는데 focus on, 집중함으로써. After another. 계속해서. 그러니까 계속해서 작은 부탁 하나하나씩 받는 거, 수락받는 거, say yes를 받는 거를 초점을 맞추면서 이 기술은 종종 lead to, 뭐뭐로 이끈다. 큰 수락을 이어지기도 합니다. 자, 다시 말하면 짜끔짜끔한 부탁을 계속 계속 하다 보면 결국에는 어, 큰 부탁을 yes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두 번째 문단은 면문, foot in the door 이라는 면전에서 문 닫기 기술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